이야기로 풀어보는 인생소명. 어떤 안목을 가졌는가? 1991년 가을 일본 북부에까지 몰아닥친 태풍으로 아오모리현도 큰 피해를 보았습니다. 초속 54m에 이르는 강풍으로 사과 과수원들의 사과가 90%나 떨어져 버렸습니다. 수확을 앞둔 사과를 제대로 팔 수 없게 되자 사과 재배 농민들은 슬픔에 빠졌습니다. 하지만 그런 상황에서도 결코 한탄하거나 주저앉지 않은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괜찮아, 괜찮아라고 스스로 다독이면서 처참한 현실에 대해 생각했습니다. 그러자 떨어지지 않은 10%의 사과가 나무에 남아 있었습니다. 농부는 그 사과를 떨어지지 않는 사과라는 이름을 붙여 시장에 내놓았습니다. 기특한 생각이긴 한데 보통 사과 가격의 10배인 1,000엔짜리 비싼 사과가 제대로 팔렸을까요? 날개 돋친 듯이 팔렸다고 합니다. 아마도 자기 농장의 사과뿐만 아니라 이웃의 사과도 그렇게 팔 수 있었을 듯 합니다. 누가 그렇게 비싼 사과를 샀을까 보니 당시 입시철에 떨어지지 않는 사과라는 이름에 솔깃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대학 입시를 앞둔 수험생들에게 폭발적인 사랑을 받았습니다. 초속 50m가 넘는 강풍에도 떨어지지 않은 사과, 행운의 합격 사과라는 이미지 때문이었습니다. 이 농부는 태풍으로 땅바닥에 떨어진 90%의 사과에 실망하지 않고 떨어지지 않은 10%의 사과를 보는 멋진 눈을 가졌습니다. 관점이 달랐던 점이 중요합니다. 같은 현실을 보면서도 다른 농부들과는 다른 안목을 가졌습니다. 그 농부는 수험생들과 부모들에게 사과를 판 것이 아니라 합격이라고 하는 용기와 믿음을 팔았습니다. 자신이 겪은 불행한 일에도 긍정과 행복의 이미지를 담아 스토리를 만드니 더할 나위 없이 멋진 비즈니스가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을 탈출해 40년의 광야 생활을 마친 후 가데스 바네아에 이르렀을 때 12명의 정탐꾼을 가나안에 파견했습니다. 그들은 40일 동안이나 속속들이 가나안 땅을 정탐했습니다. 그들은 가나안 땅이 비옥함을 확인했습니다. 에스골 골짜기에서 포도송이를 가져왔는데 둘이 둘러매고 와야 할 정도로 그 땅은 풍요로웠습니다. 그 땅의 사람들 중에는 거인 족속인 아낙자손이 있었습니다. 그 사실을 모든 정탐꾼들이 동일하게 보았는데 그들의 평가가 갈렸습니다. 10명의 정탐은 가나안 땅이 비옥하고 성벽이 견고하고 거인 자손들도 있어서 자신들은 그들 앞에서 메뚜기 같으니 그 백성을 이기지 못한다고 악평했습니다. 그들의 관점이 이해는 됩니다. 현실을 제대로 보았다는 평가도 받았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부정적이고 비관적으로 보았습니다. 한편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은 우리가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라고 말했습니다. 그들도 가나안 사람들이 크고 강하다는 점을 인정했습니다. 그런데 관점이 달랐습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이 강하지만 하나님이 40년의 광야 생활을 거쳐 여기까지 인도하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기로 약속하셨으니 충분히 그들을 이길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긍정적으로 보는 안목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두 사람만 긍정적 관점을 가졌던 이유는 바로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우리가 약한 것이 틀림없지만 우리에게 그 땅을 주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은 강하시기에 그들을 이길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어떻게 보느냐가 중요합니다. 대부분의 일에는 두 관점이 있는데 하나가 낙관이고 하나가 비관입니다. 부정적으로 볼 이유가 무엇입니까? 일단 먼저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물론 안 된다는 생각이 먼저 드는 것이 현실입니다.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난다라는 말이 있듯이 사람이 하루에 하는 생각이 많은데 그중 부정적인 생각이 다수를 이룬다고 합니다. 안 돼, 그만둬, 틀렸어, 쓸모없어, 싫어, 귀찮아, 짜증나, 포기해, 형편없어, 별로야. 이런 부정적 생각이 먼저 들고 그런 생각을 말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왜 그런지 속 시원하게 밝혀주는 뇌과학의 연구 결과는 아직 없는 듯한데 아마도 인간의 타락으로 인한 죄의 영향 때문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떨어진 사과보다 떨어지지 않은 사과를 보는 안목이나 강한 가나안보다 약속해 주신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안목은 믿음의 영역에 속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을 부정적이고 비관적으로 바라보지 말아야 합니다. 걱정하게 하는 현실보다 먼저 하나님의 약속을 볼 수 있는 긍정적인 믿음의 안목이 필요합니다.